해외에서 만들자 해군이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요 평화에선 제주에서 해군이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웅이지 몰아내 주민동이 얻지 못한 가짜이지 몰아내 온갖 구의법 편법, 탈법, 불법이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분상이지 몰아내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하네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기지 몰하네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하네 온갖 위법, 백법, 탈법, 불법 다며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탕에 해군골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에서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 기지 모란해 전쟁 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제주에서 해군 기지 모란해 거짓말과 공격으로 세운 기지 모란해 주인동의얻지 못한다 짱이지 모란해 공포의 것 양보할 것항복기지 모란해 전쟁을 약속된 나라 군사기지 모란해. 거짓말과 공여으로세우 이집 모하에 주민 돈이 얻지 못한 가짜 이집 모란네 뭔가 위법한 법 탈법 군사 이집 모하네 전쟁 훈련 중단하라 군사이지모하네 이디스 안에 참수한 항공모함 싫어요 동물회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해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빔팩 현대평양 근사훈련 반대 목소리를 맨날 매인견 중에서 하는데 아네 현대평양 근사훈련은 빔팩 빔팩 근사훈련 중단하라 함께 외치면 좋겠어요네 빔팩 근사훈련 그 우리 땅을, 땅과 바다에 대한 사랑 그구 우리 하와이 친구한테 배웠는데 Aloha Aina! Aloha Aina! Aloha Aina! Aloha a i 그리고 아, 대궁기지! 통정파괴 하지 않고 와이파이 통정파괴 안 하기는 계속 우리 어, 오는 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 함께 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